어, 이제 곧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고 일문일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재인 후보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조금 전에 대통령 선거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야권 단일 후보의 막중한 책임, 정권 교체의 역사적 책임이 제게 주어졌습니다. 무거운 소명의식으로 그 책임을 감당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야권 단일 후보로 등록하게 되기까지 안철수 후보의 큰 결단이 있었습니다. 고맙다는 마음 이전에 커다란 미안함이 있습니다. 안철수 후보의 진심과 눈물은 저에게 무거운 책임이 되었습니다. 저의 몫일 수도 있었을 그 눈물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안 후보가 갈망한 새 정치의 꿈은 이제 우리 모두의 꿈이 되었습니다. 안철수 후보와 함께 약속한 새 정치 공동선언을 반드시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정권 교체와 새 시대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이제 정권 교체를 바라는 모든 국민은 하나입니다. 안철수 후보를 지지했던 모든 세력, 후보 단일화를 염원했던 모든 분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꾸는 국민연대를 이루겠습니다. 민주화 세력과 미래 세력이 힘을 합치고 나아가서 합리적 보수 세력까지 함께하는 명실상부한 대통합의 선거 진용을 갖추겠습니다. 정권 교체 후에도 함께 연대하여 국정 운영을 성공시켜 나가는 개혁과 통합의 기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합의와 발표에 이르지 못했지만 안 후보 측과 실무 합의한 경제복지정책 공동선언과 새시대 한반도 평화를 위한 공동선언의 구체적 실행계획도 국민연대의 틀 속에서 세워나갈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과거 세력과 미래 세력의 대결입니다. 낡은 정치와 새로운 정치의 대결입니다. 귀족 후보와 서민 후보의 대결입니다. 재벌과 특권층을 비호하는 세력에 맞서 복지와 민생을 지키는 세력을 선택해 주십시오. 불통하고 불림하는 제왕적 대통령에 맞서 소통하고 동행하는 겸손한 대통령을 선택해 주십시오. 우리 사회를 오랫동안 지배해온 반칙과 특권들을 떨쳐내고 정의와 상식이 통하는 세상을 함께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가 열어갈 미래는 경제민주화의 시대입니다. 평화로운 한반도입니다. 누구나 일자리를 갖는 사회입니다. 따뜻한 복지국가입니다. 그리고 모든 지역이 균형 발전하는 지방분권 국가입니다. 공평과 정의의 가치가 바로 서는 사회입니다. 소수의 특권층만 잘 사는 나라가 아니라 다수의 보통 사람들이 더불어 잘 사는 나라입니다. 국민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서민의 눈물을 닦아드리는 정치, 미래가 불안한 청년에게 희망을 주는 정치, 사람이 먼저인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대결과 적대의 정치를 끝내고 상생과 통합의 정치를 하겠습니다. 새 시대를 여는 첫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지금의 진정성을 끝까지 지켜나가겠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힘을 모으고 투표에 참여하는 일입니다. 이미 결정적인 성기는 마련되었습니다. 함께해 주시고 투표해 주십시오. 대선 승리가 우리 것이 될 것입니다. 미래가 바뀌고 세상이 달라, 달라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